동시대에 탑으로 막 달렸잖아.
맞아요. 근데 매니저들이 그렇게 시기와 질투를 유발하게 해요.
만들어.
그럼요.
어, 어.
인사도 못하게 하고 아 피곤해 그러면 어 그래 우리 혜은이 어 괜찮니 이래. 근데 나는 옆에서 야 이 자식아 또 먹냐 이러는 거야.
멀리 기적이 오네. 나를 두고 멀리 간다네. 내 님실은 마지막 밤차.
너를 알고 그리움 알았네. 낙엽 지는 소리 좋아하던 너. 아, 난 몰랐네.